요즘 주변에서 갑자기 땅이 꺼지는 느낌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저도 1년 전에 이런 느낌을 받아 병원을 6군데나 다녀왔습니다. 과연 어떤 병이었을까요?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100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뇌질환 가능성입니다. 뇌졸중, 뇌종양같이 뇌혈류에 이상이 생기면 균형 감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동반되면 즉시 병원에 가봐야 합니다. 두 번째, 빈혈 가능성입니다. 혈액 내 산소 공급이 부족하면 순간적으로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철분이 부족한 경우 어질어질한 느낌과 함께 중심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저혈압 가능성입니다. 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. 앉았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움과 함께 땅이 훅 꺼지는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이석증 가능성입니다. 귀 속 반고리관에 있는 작은 돌이 제자리를 벗어나면서 생기는 병입니다. 특정 방향으로 고개를 돌릴 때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자율신경 문제 가능성입니다. 주로 스트레스와 피로누적으로 발생합니다. 사람마다 증상이 다르지만 심하면 공황장애나 불안장애로 발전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. 참고로 저는 마지막 이유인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병이었습니다. 공황장애로 발전해 힘들었지만 달리기를 시작한 후 괜찮아졌습니다.